안녕하세요. 브랜더 지브인입니다. 오늘은 작은 브랜드에게 완벽함보다 중요한 이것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우리는 자신과 비슷한 점이 많은 사람한테서 호감을 느낍니다. 그리고 그 사람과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나와 비슷한 고민이나 어려움에 대해 알게 된다면 호감은 공감으로 바뀝니다. 누구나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이를 스스로에게 혹은 브랜드에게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은데요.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거의 없거나 소수입니다. 반대로 완벽하지 않고 빈틈과 약점이 있는 사람들은 다수이죠. 즉, 브랜드도 호감을 얻을 확률을 높이려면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보단 때로는 약점을 혹은 부족함을 보여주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부족함을 인정하고 이를 채워나가는 과정을 공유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공감을 얻게 되면서 우리 브랜드를 응원하고 지켜봐주는 팬이 생깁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 브랜드와 고객 간에 표현할 수 없는 연결고리가 생기게 되는데요. 이는 다른 브랜드가 가질 수 없는 우리 브랜드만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유사한 원리로 브랜딩을 하면서 실수해도 괜찮습니다. 브랜드도 사람이고 이 브랜드를 운영하고 성장시켜 나가는 것도 사람이기 때문에 고객들도 이해해 줍니다. 오히려 이를 숨기거나 인정하지 않으면 배신감을 느껴 우리를 잘 모르는 사람보다 더 안 좋은 관계로 바뀌죠. 참 아이러니한 것 같은데요. 다른 브랜드와 경쟁해서 이기려고 그들보다 더 나음을 강조하고 완벽함을 보여주려고 하는데, 그러면 그럴수록 고객들이 공감을 느낄 공간은 줄어들고 앞서 말한 연결고리, 무기를 얻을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작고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은 브랜드일수록 완벽함보다는 고객과의 연결고리이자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재료인 부족함이 중요할 수 있다고 봅니다.